자, 네 번째로 무신론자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가지고 다니는 이 그리스도인들을 두려워하고 또 두려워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크리스천들 이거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요. 그들이 여러분들을 두려워한다고 성경이 진단해요. 자, 무신론자들은 조금 전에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을 박해할 수는 있습니다. 떡 먹듯이 먹으면서 persecution 할 수는 있어요. 근데 in fact 실상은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가지고 다니는 우리 크리스천들을 두려워하고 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 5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왜요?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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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하나님이 여러분들 가운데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세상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들이 우리를 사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해서 박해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로마 제국이 두려워서 죽이는 거예요. 자, 그들은 우리를 떡 먹듯이 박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6절에 보시면 그럴 때 하나님이 가만히 계신 것이 아닙니다. 6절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할렐루야, 아멘이죠. 자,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는 사실은요, 하나님이 모든 문제를 막아주시겠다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persecution 자체가 오지 못하게 해주겠다라는 게 아니잖아요. 자세히 생각해 보세요. persecution이 왔을 때 피할 수 있는, 보호받을 수 있는 곳이 되어주시겠다라는 얘기예요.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는 사실은 하나님께 우리가 피해야 된다는 사실을 전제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 모든 핍박과 문제가 우리에게 자동적으로 알아서 오지 못하게 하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박해가 옵니다. 떡 먹듯이 먹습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셨죠. 나를 위해 핍박당하는 자는 하면서 그게 복이다. 핍박이 오고 문제들이 왔는데 그때 우리가 좌절하고 절망할 수 있고 하는데 우린 또 뭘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께 도망가고 하나님께 숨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따라서 여러분, 문제가 왔습니까? 핍박이 오고 있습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우리가 해야 될 게 있는데 하나님께 도망가야 됩니다. 다윗이 이걸 정말 잘하는 사람이잖아요. 도망가는 거, 하나님께 도망가는 거, 하나님께 숨는 거, 하나님 바위 삼는 거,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엎드리고 싹싹 빌고, 안 되면은, 저 이번 주에 새벽 기도하는데 하루는 기도가 너무 나와야 되는데 기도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마음이 힘들어서. 그래서 그냥 저기 구석에서 그냥 머리를 카페트에 박고 엎드렸어요. 그렇게라도 엎드리고 싹싹 빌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하나님을 피난처 삼을 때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보호해주시고 건져주시고 새 길 보여주시고, 이 동굴 사울이 막 오고 있으니까 또 다른 동굴 보여주시고 인도하시고 위로해주시고 새 힘 주시고 화살이 빗나가게 하시고 마음의 기쁨과 평강으로 이 모든 환난이 지나갈 때까지 우리를 보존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로 7절에 보시면 기쁨과 즐거움의 예배가 무신론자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마지막 7절에 이제 시인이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았기 때문에 뭐가 회복됩니까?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이 회복되며 예배가 회복돼요. 자, 그래서 다윗은 그렇게 예배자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도망다니는 중에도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았기 때문에. 자, 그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을 감추지 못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하고 선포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있는 승리의 예배가 시작되고 있음을 7절이 우리에게 암시해 줍니다. 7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자, 여러분, 무신론 세상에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가득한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가 가장 확실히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사실을 증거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환난 중에도, 핍박 중에도, 떡 먹듯이 막 먹히는 중에도 기뻐하고, 문제 속에서도 막 즐거워하고, 고난 속에서도 노래하고, 이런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 찬 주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빌립보에서 바울과 실라가 여러분 캄캄한 지옥에서 뭐 했습니까? 하나님의 복음이 그리스에 처음 퍼지게 된 것에 감격하면서 즐거움과 기쁨으로 노래하고 찬송하지 않았습니까? 바울과 실라는 그날 뭐 한 거예요? 예배한 거예요. 예배. 지하 예배. 처음 유럽에서 드려진 지하 예배.
그랬더니 지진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임했죠. 결론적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들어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전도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참 신기하죠, 여러분. 진정한 예배가 드려지니까 복음 전도가 더 활발하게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특별히 선교지에 갔을 때 무엇에 더 민감하고 무엇에 더 우리의 힘과 정성을 쏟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까? 바로 선교지의 장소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집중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 2번 갔다 왔는데 여러분하고 우리는 그곳에 정확히 말씀드리면 뭐 하러 간 겁니까? 전도하러 간 거예요. 전도, 복음 전도. 그래서 전도했습니다. 그런데 선교를 준비하는 그 긴 과정 시간부터 선교지에서조차, 선교지에 있는 시간조차 우리가 늘 힘썼던 건 뭡니까? 애썼던 한 가지가 있다면요, 계속 찬양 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한 거예요. 예배. 예배. 끊임없이 주님의 임재를 부르고 임재로 충만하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안에 천국의 하나님의 나라가 가득 차게 될 때 그 우리의 은혜에 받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모습을 가운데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고 은혜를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예배라는 것은 이 direction, 방향성을 우리가 이야기하자면 100% 하나님을 향한 거예요. 사람들 향한 거 아니에요. 이 예배 여러분들 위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거예요. 100%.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고, 저도 설교 여러분들 유익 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건 두 번째 reason이고요. 저의 첫 번째 reason은요, 저 하나님한테 영광 돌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높이려고 설교해요. 여러분, 예배는요, 하나님의 영광 위한 거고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한 게 예배 맞아요. 근데 참 신기하게도 예배만큼 사람에게 유익되는 게 없어요. 예배만큼 제일 좋은 전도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장 잘 드려진 이 예배는 신기하게도 많은 사람에게 은혜와 유익을 줍니다. 안 믿는 사람이 예배 와서 믿는 자들이 하나님 신령하게 예배 드리는 거 보고 오, 하나님 계시다, 딱 그래요. 하나님 만나요. 은혜가 임해요, 그 사람에게도. 그래서 하나님께 잘 드려진 예배일수록 참 신기하게도 제일 좋은 전도가 됩니다. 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는 것만큼 하나님이 진짜 저들 중에 계시고 살아계시다는 확실한 증거가 나타나는 전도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로마의 그 원형 경기장에서 순교당할 때마다 뭐 했는지 아십니까? 순교당할 때 노래 불렀어요. 찬송 불렀어요. 그 역사적인 기록이에요. 하나님 예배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는 죽어가면서 전도는 안 했어요. 전도 안 했습니다. 그 전에 전도했겠죠. 마지막 순간에 복음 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눈을 시선을 고정시키고 하나님 예배했습니다. 스데반처럼. 그런데 그런 그들의 모습을 보며 로마 사람들이 뭘 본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저들 중에 계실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청년 여러분, 예배가 전도입니다. 예배가 선교입니다. 시편 기자가 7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구원을 생각하며 우리의 마음이 즐겁고 기쁨으로 뛰기 시작할 때 그때 세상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무신론 가득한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구원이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성령 안에서 늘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실 때 여러분 그런 예배자의 모습을 통해 무신론의 세상 속에 하나님이 반드시 살아계신다는 사실이 더욱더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